부동산 꿀팁의 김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가천면 동원리에 있는 가야산 국립공원 바로 아래에 있는 주말농장 농막주택지 하나 소개하려고 신속 정확하게 가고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를 접해 있고요. 뷰가 정말 좋습니다. 살기도 좋은 곳이고.
약 삼백 미터 앞 고령 방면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럴까? 석축공사가 다 쌓여져 있다는데요. 가보자. 동원동 엄지마을 인근에 있는 땅입니다. 작은 소공원도 조성이 잘 되어져 있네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정면에 보이는 곳이 가야산 국립공원입니다. 좌회전. 이 고개를 넘으면은 경북 성주군 수륜면 봉양리가 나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우와, 고바위가 상당한데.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석축공사가 쌓여진 이곳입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컨테이너 이런 느낌.
현장 방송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땅은 삼거리 인근에 있는 땅인데요. 어, 상행 방향, 어, 가천면 마수리, 어, 신계리, 용사리로 올라가는 방향이고, 저 밑쪽으로 하행 방향은 가천면 소재지 성주읍 대구로 내려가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쪽 도로는 경북 성주군 수륜면 봉양리로 어, 고개 넘어가는 도로이기도 합니다. 삼거리 인근에 있는 땅이고요. 어, 작은 소공원도 조성이 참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땅을 사면은 저쪽에 좌측편의 소공원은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땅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바위가 상당합니다. 본 땅을 사면은 장점이 있습니다. 어떤 장점이냐 하면은 석축공사 쌓는 건 당연한 거고, 제 차가 서가 있는 이 부분 있죠. 이쪽 방향으로 성주군 땅입니다. 그래서 가천면사무소 가셔서 이 땅을 임대를 얻으면 어떻게 놓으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땅도 크지만은 농사 짓다가 뭐 모자라잖아요. 그러면 이쪽 땅도 임대를 얻어서 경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땅 입구에 펜스 울타리 쳐져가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돌아가면서 울타리 공사 완료하였습니다. 들어가 보자. 석축공사 쌓는데 돈이 많이 투자가 되었습니다. 뺑 돌아가면서 유실수가 많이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농업용수 어디서 공급받노? 물통에 물이 한가득이다. 자, 이곳은 경북 성주군 가천면 동원리입니다. 총 부지 면적이 삼백이십사 평이고요. 이곳의 지역이 어, 성장관리계획구역의 일반형입니다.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나오는 곳인데요. 어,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백이십 평 정도 건축 가능한 지역입니다. 건축 관련 성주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울타리 공사 되어져 있습니다. 산 짐승들 방어용으로 적합합니다. 하우스 한 동이 있고요.
농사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네. 자, 새카만 비닐 깔아 놓았습니다. 뒤쪽에 요거는 땅두릅이네요. 독칼 하는 곳이네. 우리 땅은 저쪽으로 바라보면은 일곱 시 방향으로 건축 가능한데요. 남서향 방향으로 건축은 가능하나 이쪽 방향으로 view가 좋습니다. 아홉 시, 열 시 방향입니다. 서북향 방향으로 view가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셔가지고 농마 놓는 방향, 집, 짓, 집 짓는 방향, 그거는 오셔가지고 판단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따, 그늘이 좋다. 밤나무 그늘인데요. 밤이 막 열리는가 봐요. 밑에 작년에 수확한 밤송이가 수두룩하네. 감나무도 보이고요. 토질은 좋네. 이건 매실나무인데 매실은 안 비노. 다 땄는갑다. 밤나무가 많이 식재되어져 있네요. 밤나무가 많아. 이쪽은 전부 밤나무네. 자, 여기도 울타리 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밤 수확을 많이 하겠습니다. 밤나무가 많네. 자, 앞자락으로 석축공사 야무지게 쌓여져 있습니다. 한 번 더 설명드립니다. 요 밑에 땅 있죠. 요 하단부, 이 땅은 성주군 땅입니다. 가천면사무소 가셔가지고 이 땅은 임대를 얻으면 될 것 같아요. 일 년에 돈을 얼마 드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딱 얻어봐야 돼. 다른 사람이 임대 얻기 전에 내가 임대를 얻어봐야 되는 거야. 인접지 사용권이 있기 때문에 내가 먼저 임대를 얻어야지. 자, 하우스 옆에 감나무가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감나무, 밤나무 식재가 많이 되어져 있습니다. view가 좋다. 이쪽 방향이 아홉 시, 열 시 방향입니다. 서북향 방향입니다. 이쪽 방향이 남서향입니다. 저쪽이 남향이거든요. 이쪽 방향으로 건물을 지어도 되기는 되겠는데 view는 이쪽으로 확 트여져 있습니다. 속이 시원하네. 지대 높은 곳이라 view는 좋습니다.
자, 우리 땅은 전기통신 인입 가능하고요. 광역상수도 연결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수도 배관공사까지 가능하겠습니다. 우리 땅에서 생활편의시설 가천면 소재지 육 분, 성주 읍내 십육 분, 대구 성서 사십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저쪽에 지금 가야산이 보이잖아요. 저쪽이 남서향입니다. 일곱 시 방향입니다. 용도는 뭐 하면 좋을까? 집 짓는 것보다는 주말 농장, 농막 주택지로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농지 대장 등록지, 농지원부 혜택 가능하겠습니다. 천 제곱미터가 넘습니다. 그리고 농작물이 심겨져 있을 때는 농업경영체 등록까지 가능하겠습니다. 괜찮네. 요 축대산도 공사비가 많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본 땅은 급급급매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은 성주군 땅입니다. 잽싸게 내가 임대를 얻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땅을 사면은. 컨테이너 저거는 소유가 누구 건지 몰라요. 땅 주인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바퀴 다 돌아봤습니다. 이거 올라올 때 조심해야 돼요. 고바위가 좀 지다. 경사도가 좀 상당해요. 참하다, 그죠? 마을과 떨어져 있고 남 간섭도 받지 않는 곳이고, 저쪽에 소공원도 조성이 참 잘 되어져 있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토지, 땅, 농지, 전원주택, 촌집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 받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인근에 계곡도 좋습니다. 공원을 조성을 잘 해놨네. 삼거리 요지 땅입니다. 저쪽 가면 바로 계곡입니다. 가야산.